어, 좋아, 좋아. 슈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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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슈터. Nice 비. 플레이, 플레이. 킥, 킥. 사이드.
사십으로 와줘요.
보세요.
사십으로 투수니까. 사십으로 와.
Nice. 상대 둘, 셋. 둘, 셋이야. 선우, 선우 와줘. 그치. 그렇지. 선우 그렇게 움직여야지. 오. 이 점. 수비 지역이잖아. 패스, 패스. 올포 해도 되고. 야, 이렇게 어렵게 줘. top에 있는데. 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 꼬였어, 꼬였어, 꼬였어. 안 돼. Good shot. Good. 아, good. 왕도 봐, 왕도 보고. 한 박자 빨리 선우야, 줄 거면. 오케이, 슛. Good shot, good shot. Back, back, back. 삼 점. 던져. 던져. 에이, 쫄보 새끼. 그렇지. 잘했어.
재영 밖에서 해도 돼요. 재영 밖에서 해도 돼. Nice 리. 와. 어떻게 넣어? 저 어떻게 넣어? 에이!
Good shot. Good. Nice screen.
여기 셋 하이브네요.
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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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
삼 번이 간다. 왕 삼 번이 간다.
아우, good shot. One good. 수비 콜, 수비 콜.
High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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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igh. 내 팀 오케이 high.
가비, 가비.
그냥 이렇게 하자.
그렇지, 공격해. 그렇죠. 선우 잘했다.
수비를 수비를.
아, 선우 그 앞에. 그렇지.
왕거 아니에요.
왕 쫄았어, 왕 쫄았어. <laughs>
수비를 해. 왼쪽 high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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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igh. 왕 스크린.
아, 밑에 low, 밑에 low. 오케이, run, run, run. 이지훈 하나 넣어봐. High. 그렇지, 던져. 아, 넣어야지. 넣어야지. 와, 이지훈. 와, 이지훈. 씨. 이지훈 삼 밀리미터 뭐야? 삼 밀리미터 뭐야?
오케이, 화이팅!
삼 밀리미터 점프 뭐냐고.
다시 가봐, 다시 가봐.
그럴 거면 박스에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코너. 그렇지. 다시, 그렇지. 이지야 걸어. 선우 걸어. 선우, 선우. 그렇지. 이지 또 공 따라다니잖아. 앞에. 잘했어.
옵사이드.
Good shot. 선우 good.
너 어떻게 봤어? 얘 또 하라고 했어 이게.
리바. Nice, 뛰어. 선우 뛰어.
이지훈이 간다.
<laughs> 개무시. 자, Good. 이지훈 니 못 넣으니까 안 주잖아.
오케이 오케이.
넣는 사람 줘, 넣는 사람 줘. 이지훈 주지 마.
왼셋 왼셋 왼셋.
안 돼. Nice 리.
이지훈이 간다.
Nice 패. Nice 패. 아, 이지훈 좋았어. 아니야, 잘했어. 그거 찍혔어 했으면 백 퍼센트야. 자, 자. 십오 초, 십오 초 시간 봐. 이제 하나 넣어봐.
이지훈이 간다.
왕 다운 스크린, 왕 다운 스크린. 어, 에어. <laughs>